오늘은 아부심벨 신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대한 바위산을 직접 파서 만든 거대한 신전, 그것이 아부심벨 신전입니다. 고대 이집트 파라오 중 가장 강력했던 람세스 이 세가 신으로 추앙받은 곳이기도 하고 대신전과 하토르 신전, 소신전 두 개의 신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네스코 주관하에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작업에 들어간 아부심벨 이전 공사는 인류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전무후무한 사건이었고 그 일로 인해 아부심벨의 이름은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아스완 하이댐 공사로 인해 수몰될 위기에 처했던 아부심벨은 유네스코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웨덴의 유럽 국가의 도움으로 인해 두 개의 암벽 신전을 덩어리로 원래 위치보다 육십 미터 위로 올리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으며 경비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사실 구조 작업이 있기 전까지는 아부심벨 신전은 그 웅장한 규모와 사료적 가치에도 불구하고 일반인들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아부심벨을 옮기기 위한 전세인들의 노력으로 매체들이 앞다투어 보도하는 바람에 그 이후에는 아부심벨은 국제적인 관광 명소가 되었으며 아울러 전세계 문화유산을 보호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선 암벽을 파서 세운 신전의 정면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엄청난 규모로 보는 이들을 압도하기도 합니다. 높이 삼십삼 미터, 폭 삼십팔 미터의 암벽을 직접 파서 만든 정면에는 높이 이십이 미터에 달하는 네 개의 람세스 이 세 자상이 있고 그 가운데 매머리를 한 호루스 신이 작은 상이 서 있는 배치를 보여줍니다. 조각상의 두 발 사이에 좌우에는 각각 람세스 이 세의 어머니, 부인, 딸들이 작은 크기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입구 위에 벽감에는 정오의 태양신인 레, 라호라티가 호루스 형상을 한 채 묘사하고 있고 그 양옆에는 람세스 이 세가 신전의 주인인 태양신 레에게 봉헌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위에 돌림 장식에는 태양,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는 바비 원숭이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부심벨 대신전은 람세스 이 세가 숭배했던 주요 도시를 수호하는 신들에게 바친 신전으로 테베의 아몬, 멤피스의 프타, 그리고 무엇보다 람세스 이 세가 가장 숭상했던 헤리오폴리스의 레호크라티를 모신 곳입니다. 암벽을 이십이 미터 깊이로 파서 내부로 다주식 복도, 봉헌물 보관 창고, 나오스라고 하는 성소 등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주식 복도에서는 높이 십 미터에 달하는 여덟 개의 람세스 거상 기둥이 천장을 받치고 있습니다. 이 거상들은 모두 오시리스의 자세를 취하고 있지만 얼굴은 람세스 이 세입니다. 천장에는 하늘을 상징하는 날개를 펼친 독수들이 그려져 있고 벽에 묘사된 부조는 기원전 천이백칠십오 년 히타이트의 전쟁을 치른 람세스 이 세의 전쟁 장면들입니다.
신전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지성소는 프타, 아몬레, 람세스 이 세, 라호크라티 등 네 개의 자상이 위치해 있습니다. 신들과 똑같은 크기로 제작된 람세스 이 세 상은 그가 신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성소에는 일 년에 두 번 춘분과 추분 때 햇빛이 들어와서 신상들을 비춘다고 합니다. 바로 이월 이십일, 시월 이십일인데 각각 람세스 이 세가 태어난 날과 람세스 이 세가 즉위한 날입니다. 즉위한 날입니다. 하지만 댐 공사로 이전한 다음부터는 성소에 햇빛이 드는 시간이 하루씩 늦춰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전 공사가 정확하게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최근에 제가 이집트를 다녀와서 직접 찍은 영상입니다. 이집트를 가보실 수 없는 분들은, 또는 이집트를 가고 싶은데 아직 못 가보신 분들, 또는 이집트를 이미 다녀왔지만 다시 한번 아부심벨의 모습을 보고 싶은 분들은 풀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